11월 18일 화요일 오주티 뉴스. 오늘은 호텔 레저주 GSPNL이 강하게 튀었습니다. 이유 바로 갑니다. 첫째, 관광 수요 폭발. 요즘 방한 외국인 관광객이 크게 늘면서 호텔 업황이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GSPNL의 핵심 사업이 호텔 레저다 보니 업황 turnaround 기대감이 주가에 바로 반영됐어요. 둘째, 자산가치 재평가. GSPNL은 파르나스 호텔 등 우수한 호텔 부동산 자산을 갖고 있는데요. 관광 수요가 늘면서 이 자산 가치가 다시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호텔 자산에서 기업 가치 상승, 이 흐름에 주목하고 있어요. 셋째, 실적 반등 수급 유입. 3분기 실적이 크게 개선됐다는 점도 긍정적입니다. 영업이익이 전분기 대비 70% 넘게 증가했다는 분석과 함께 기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주가 탄력이 더 강해졌어요. 정리하면 GSPNL의 상승은 관광 수요 회복, 자산가치 재평가, 실적 반등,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물린 결과입니다. 다만 호텔 레저 업종은 관광객 수 변동, 경기 둔화, 부동산 가치 하락 같은 외부 변수에 민감하니 투자는 신중하게. 오늘 오주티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